안녕하세요, 유댕 언니예요. 제가 첫 영상을 올리고 나서 보니 실수가 있었더라고요. 타격층이라고 말해야 되는데 타격층이라고 말했어요. 타격층이 육아 채널이 될 수도 있겠네요.
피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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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용.
<laughs> 저 실수 있는지 몰랐어요. 제가 이렇게 전령해요, 여러분. 근데 그게 저의 매력이에요.
내 눈!
자, 결론으로 들어가서 두 번째 버킷리스트는 바디 프로필 도전입니다. 출산하고 살도 찌고 불규칙한 생활로 최대 몸무게 64kg까지 쪘었어요. 사진 보시다시피 뱃살 정말 장난 아니죠. 작년 겨울 우리 아들 재롱잔치가 있었어요. 거기서 부모님들 춤추는 게 있었는데 제 뱃살 출렁이는 영상 보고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헬스장을 등록했어요. 다이어트는 동기부여가 있어야 자극을 받고 열심히 한다길래 그럼 바디 프로필을 찍어봐야겠다라고 마음먹었어요. 운동은 3월부터 시작했고요. 훌륭하신 PT쌤 덕분에 10kg 정도 감량했습니다. 빠밤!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제가 가게를 운영하다 보니 생활 패턴이 엉망이에요. 야간할 때도 있고 주간할 때도 있고 시간적 여유도 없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운동한 게 벌써 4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
아홉, 호흡 들이마시고 참고, 둘, 셋, 열, 셋, 여덟.
식단 진짜 일도 몰랐는데 SNS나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보고 PT쌤 엄청 귀찮게 해드렸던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식단 기록 어플이에요. 이게 날짜랑 시간이 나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식단은 본격적으로 7월부터 시작했어요. 제가 먹던 건 식단이 아니었어요. 클린하게 먹는다고 했는데 맨날 잔치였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물이래요. 몰랐는데 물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지금은 물 먹는 하마 됐어요. 바디 프로필은 12월 초에 찍어요. 얼마 안 남았어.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 못 가잖아요. 나 진짜 큰일 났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지. 헬스장 못 가는 동안 홈트 열심히 해볼게요. 응원의 의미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생활 패턴이 엉망이에요. <laughs>
나 10 남았어 누나.
식단이 아니었어요.
엄마 이거 막 까주라.
<laughs> 까줘야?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을 못 가요. 홈트를 해야 할 것 같아요. 홈트. 또 잘하죠?
그런 거 하지 마.